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for문이고요. 이제 for문 이중, 삼중 for문 막 걸 수 있거든요. 여기서부터는 조금 이제 어려워져요. 여러분들이 당장 제 얘기를 들어서 잘 이해가 안 될 거고요. 자꾸 이제 연습장 같은 걸 가지고 따져보고 규칙성을 찾는 문제거든요. 규칙성을. 자, 이런 거 한번 출력해 보세요 라고 하면 뭐 프린트문 열 줄 쓰면 <laughs> 더 간단하게 해결되지만 뭐 다른 뭐 더 많이 해보면 어떡할 거냐라고 하는 거죠. 자, 자세히 보면 어떤 규칙이 있어요. 처음에 일이라는 숫자를 한 번, 이라는 숫자를 두 번 해서 이쪽의 규칙을 먼저 찾으면 일부터 십까지 증가하네요. 자, 그래서 for문으로 해서 i라는 변수를 일부터 십까지 일단 증가를 시켜 놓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의 규칙을 찾으면 얘는 처음에 i가 일부터 한다 그러면 i를 한 번 찍고 i를 두 번 찍고 이런 식이네요. 자, 그래서 for문을 하나 걸어 놓고요. 이 j라는 애는 여기다가 i를 넣어주면 되겠죠. 그럼 처음에 i가 일이니까 어, 한 번 찍겠네요, 처음엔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i가 이가 되면 두 번 찍을 테고 자동적으로 이렇게 돌잖아요. 그러면서 자동적으로 여기 한 것들을 정확하게 찍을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 루프를 돈 다음에는 다음 줄로 내려와야 되니까 역개행을 한번 해줘야 되겠네요. 역슬래시. 여기서 개행 안 하면 계속 이어서 찍을 테니까. 자, 처음에는 i가 일이었으니까 한 번 돌면서 이를 한 번 찍고 for문이 그냥 빠져나옵니다. 그러면서 개행하니까 다음 줄로 이렇게 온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i가 이가 되니까 증가해서 어, 영부터 이, 여기 이니까 일 두 번 찍죠. 여기가 이제 이니까 영, 일 두 번 찍는데 i가 어, 지금 이로 바뀌었으니까 이를 두 번 찍고 다시 개행하고서 삼을 세 번, 사를 네 번 이런 식으로 쭉 찍는 거예요. 그럼 만약에 내가 어, 십까지만 찍는 게 아니고 백까지 찍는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이것만 딱 백으로 바꿔주면, 이것만 백으로 바꿔주면 정확하게 어, 계속 또 백까지도 찍을 수가 있죠. 음, 자, 그렇게 할 수가 있고요. 어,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찍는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아까는 그냥 여기 지금 i 변수를 찍었는데 이번에는 일, 일, 이, 일, 이, 삼 쭉 찍네요. 자, 일, 일, 이, 삼, 일가 뭐였죠? j 변수 아닌가요, 혹시? 그래서 어, 여기다 j만 바꿔주면 될까? 뭐 한번 여러분들이 고민해서 해보세요. 그게 다 됐으면 더 쉬운 예제도 한번 해보죠. 지금은 이렇게 숫자 아이제이를 찍었는데 그게 아니고 어, 이런 로직을 알았으니까 별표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. 그럼 이제 i 같은 거 다 필요 없고 얘도 다 필요 없고 여기다 별표만 찍으면 될까요? 근데 이제 여기 사이에 스페이스 같은 거 예쁘게 해주려면 한 칸을 또 떼주면 될 것 같고, 어, 자, 이런 게 됐으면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역삼각형 모양의 별표도 한번 찍어보고, 어, 풍차도 만들어보고, <laughs> 뭐 여러분 너무 심했나요, 풍차는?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변형을 자꾸 해보면 좋겠습니다. 스스로 문제를 만들어서요.
음, 이중 for문 사용 방법, 이제 구구단 제일 많이 하죠. 구구단 중에 일단 이 단을 먼저 출력을 해볼게요. 단 이라고 하고서요. 곱은 일부터 이제 이로 고정을 시켜놓고, 그 다음에 곱은 일부터 해서 구까지 하는 게 구구단이죠. 그래서 곱을 일부터 구까지 돌립니다. 하나씩 증가시켜서 일단 단 이 단이니까 여기 이가 들어가겠죠. 여기 다 이가 계속 들어가겠고요. 요 이 계속 이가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는 그냥 그대로 출력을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퍼센트 디로 해서, 어, 단을 여기다가 출력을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일, 이, 삼, 사 증가된 애가 쭉 찍히게 되고 이퀄 그대로 출력이 됩니다. 요 이퀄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단이랑 곱, 여기 이제 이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이 곱하기 일, 이, 삼, 사 해서 쭉 구까지 출력된 결과를 이퀄 다음에다가 두 칸으로 찍어주네요. 정렬하기 위해서 두 칸으로 찍은 겁니다. 자, 그렇게 하게 되면 이 단이 나오죠. 그 다음에 삼 단 찍고 싶어요. 그럼 역슬래시 n을 하고서 삼 단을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데 단을 삼이라고 바꿔주고 여기 있는 얘 곱하기 하는 거는 일, 구까지 하는 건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자, 제가 여기 파란 부분 한 거 한번 보세요. 여기 네 줄이죠? 네 줄이 어때요? 완전 똑같잖아요. 완전 똑같아요. 그러면 이제 사 단 찍고 싶어요. 그러면 여기다가 단은 이퀄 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네 줄을 쓰면 되겠죠. 오 단. 자, 규칙을 찾았어요. 아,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요 for문 하나 쓰고 바깥쪽에다가 단을, 단을 이 단부터 구 단까지 돌리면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만약에 인도나 이런 데 십구 단까지 한다 그러면 이 단부터 십구 단까지 돌리면 되겠네 라고 해서 만들어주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처음에 구구단 짜라 그러면 잘 못 짜지만요. 일단 이 단만 한번 짜볼까? 삼 단 짜볼까 하면서 규칙을 찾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지금 파랗게 되어 있는 이 문장이 반복이 되겠구나. 얘가 몇 번 반복돼? 단이 이부터 단이 구까지 반복되니까 바깥쪽에 for문을 이렇게 더 써주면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단부터 구 단까지 단이 되겠고, 곱해서 쭉 이 for문을 써주고, 어, 한 단이 끝나면 다음 줄로 내려야 되니까 개행해서 그래야지 깔끔하잖아요. 그래서 단끼리 쭉 한 단씩 출력을 하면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구구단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이걸 한 번에 여러분들이 만들려고 하면 이제 저나 많이 해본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금방 하지만요, 여러분들은 아마 백 퍼센트 다 한꺼번에 한 번에 못해요. 그러니까 일단 뭘 하라 그러면 일단 특히 이중, for문, 삼중, 뭐 for문 이런 것들은 처음부터 규칙을 찾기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이 어, 먼저 이 단을 출력해 보는 거예요. 이 단을 쭉 출력, 규칙을 찾는 거죠. 삼 단. 어, 일부터 구까지 곱하는 건 계속 반복되는구나. 여기 앞에, 앞에 곱만, 아, 단만 바뀌는구나. 라는 규칙을 찾으면 이제 이렇게 해서 for문 두 개를 가지고 간단하게 해서 구구단을 만들 수가 있겠네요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구구단표를 만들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도전 과제인데 사실은 <laughs> 여기서 한두 개만 바꾸면 돼요. 어딘가에 바꾸면 되는데 보통은 이제 유행이 막, 어, 곱이랑 단을 바꿔볼까 이러면서 이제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, 자, 이건 어떻게 돼 있냐면 이 구구단이 이렇게 보이니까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 단은 쭉 밑으로 이렇게 출력을 하고요. 그 옆에 삼 단 이렇게 출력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뭐, 아, 위에다가 뭐 이 단, 삼 단 이렇게 한 줄 더 써주는 것도 좋겠고요. 자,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돼요. 자, 먼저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알아야 될 것은요. 이거 콘솔 창이라고 하잖아요. 여러분들 시커먼 창. 이 콘솔 창에서 이렇게 이제 이 단 쭉 찍고 올라와서 다시는 못해요. 일단 한 줄 쭉 가서 밑으로 떨어지잖아요. 다음 줄로 오잖아요. 그러면 위로 올라갈 수 없어요. 물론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뭐 여러분들 함수 만들어서 윈도우 프로그램 하듯이 함수를 만들어서 위에 커서를 올릴 수는 있습니다. 나중에 게임이나 이런 거 할 때 할 건데 그렇게 하고자 않고서는 기본적으로 뭐 프린트문이나 이런 거 가지고서는요. 일단 여기까지 왔잖아요. 그리고 엔터를 눌러 개행을 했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에선 여기서부터 찍는 거지 다시 위로 올라가서 못 찍는다고요. 그러니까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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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고, 아, 여기 찍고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서 해야 되겠다. 그거 안 돼요. 그래서 여기 일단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찍어줘야 됩니다. 자, 그러려면 이제 규칙성을 다시 찾아야 되죠. 아, 요번에는 일을 처음에 곱하는 게 고정이 되어 있네요. 그쵸? 곱하는 게. 그 다음에 여기서 단위 증가하네요. 먼저. 어? 어, 규칙성이 찾았네요. 이게 좀 for문을 뭐 이걸 바꾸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서 변수를 바꾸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그런 규칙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너무 힌트를 계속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이 정도 힌트 주면 좀 알아서 해결을 해보면 좋겠습니다.